립밤이 23,000원? 아니 팬들을 호구로 하는 거야? 아, 네. 그 호구가 바로 전데요. 이번에 아모레퍼시픽이랑 SM이 콜라보를 하면서 이렇게 응원봉 립밤이 나왔어요. 요거는 사은품. 짜잔! 이런 가방 같은 걸 주는데 딱 립밤이나 작은 팩트 정도 들어갈 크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진주 스트랩이 들어가서 가방처럼 멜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에스파 거부터. 짜잔! 되게 이쁘다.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반짝반짝 펄이 들어가 있는 우주 같은 느낌. 이렇게 하면 펄이 묻어나와요. 그리고 과도하게 끈적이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향기는 무향이에요. 그 다음 레드벨벳. 솔직히 비주얼로 봤을 때는 레드벨벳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얘는 색깔이 또 달라. 이것도 그냥 무색 무취. 제가 이거 지금 입술에 발라봤는데 보습이 되게 잘 되는 그런 느낌. 마지막 거 NCT. 헐, 너무 귀엽다. 이거 진짜 NCT 응원봉 느낌이잖아. 돈가스 망치. 이것도? 오, 립밤도 그렇고 특징을 되게 잘 살렸네. 립밤 제형은 역시나 똑같고요. 처음에 가격 떴을 때 23,000원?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렇게 퀄리티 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팬들은 진짜 만족할 것 같아요. 만족!